일단은 오늘은 창원으로 갑니다. 지금 빨리 출발해야 돼가지고 옷 입고 일단 가볼게요. 왜 가는지는 비밀이에요, 아직. 제가 창원에서 한 일주일 정도 있다 올 건데 왜 가느냐? 바로바로 약간의 이벤트를 하러 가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고맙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아, 좀 너무 춥다. 아, 기차에서 진짜 꿀잠 잤어요. 지금 얼굴이 완전 퉁퉁 부었어. 막 기차에 자고 일어났는데 눈이 잘 안 떠지는 거예요. 얼굴 부어가지고. 여튼 이렇게 잘 도착했습니다. 뭐야?
어서 오시게. 창원에 도착한 걸 환영합니다.
Hi. <laughs> 아, 근데 진짜 확실히 오니까 공기가 엄청 맑다.
그리고 따뜻해졌나?
어.
근데 어제까지 진짜 봄이었거든? 오늘 갑자기 겨울이었어.
배고파.
배고프나?
저 진짜 지금 한 끼도 못 먹었어요.
근데 지금 시간이 아니 니, 아 여기 있잖아.
시계도 없으면서 맨날 시간, 시계 어디 있는데요? <laughs>
지금 열두 시 반 도착이었거든 원래. 나 이거 니 말했나? 안 말했지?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근데 늦잠 자가지고 뭘?
제가 요즘 밤낮이 좀 바뀌어가지고 잠을 못 잤어.
어? 또 통화했나?
아니, <laughs> 아, 뭔 소리야.
영진이랑 통화했나?
그래서 아, 그냥 잠을 안 자고 아침 일찍 가야겠다 그렇게 했는데 여섯 시 반인가 그때 잠들었어요. 그래서 죄송합니다.
통화한다고 잠 못 잤겠지.
아, 뭐 누굴 자꾸 전화하는데 내가 누구랑 <laughs> 이, 이런 자꾸 이런 구설수 만들지 마요.
요새 영진이랑 통화 자주 하더만. 아이
오랜만이다. 근데 나 그거 먹고 싶은데 그 반송시장 칼국수 먹으러 가면 안 돼요?
아 진짜 에바지 진짜.
왜, 왜, 왜?
또?
나 그거 오늘도 먹고 내일도 먹고 가기 전까지 하루에 한 번씩 먹으려고 그랬는데?
내가 어제 어제 그 칼국수 먹어가지고. 그럼 하, 하나만 정해. 오늘 먹을래? 내일 먹을래?
근데 어제 먹었다니까. 그러면 내일 먹읍시다.
그래, 내일 먹자. 오늘은 곱창 전골 먹을래?
어디예요?
여기 바로 오간의 순대곱창. 창원의 공무원들이 전부 다 회식하는 장소.
응. 아, 진짜?
공무원들이 회식하는 장소는 진짜 맛집이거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
깻잎을 들어.
응.
그 다음에 순대.
주세요.
깻잎을 왜 뒤에다 싸먹어?
어?
깻잎을 여기다 싸먹어야지.
아, 뭐 똑같잖아, 여기랑 여기랑.
아, 빨리 빨리 뒤집어. 아, 여기다 싸먹는 사람이 어디냐.
뭐, <laughs> 뭐가 달라?
빨리 빨리 뒤집어 빨리.
뭐가 달라?
짠. 야채 먹고 싶은 거.
근데 젓가락질 고치면 안 돼요? 불편하네요, 보기.
빨리 짠, 쌈장 그냥 해가지고 여기 찍어서 먹어.
음. 음. 음.
어?
미쳤다.
감사합니다. 자, 이게 바로 한우곰입니다. 한우곰.
음.
맛있지?
음. 와, 진짜 맛있다, 이거. 아니, 제가 처음 곱창전골 먹은 곳이 진짜 유명한 데였거든요?
아, 그래? 어.
거기보다 훨씬 맛있어.
여기, 여기 더 매운한 거야.
아니, 국물이 진짜 맛있는데? 맛있겠다.
짜잔.
짠! 여기 어디죠?
저희 집 앞에 있는 카페입니다.
<laughs> 이제 여기가 제가 창원에 온 이유죠.
어, 어, 연예인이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laughs>
오늘은 어떻게 할지 뭐 이런 거
음, 음,
구상
계획 좀 하고 부담
음, 음.
좀 하고.
좀 내일부터 한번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그래.
근데 엄청 예쁘다. 되게 좋은데요?
좀 지저분한 거는 잘 편집해 주시고.
<laughs> 아. <laughs> 아니, 너무 예뻐요.
<laughs> 지저분한 게 없다 너 이런 거 원래 이유
너무 예뻐요. 제가 여기 온 이유는 바로바로 겨울이잖아요. 그래서 붕어빵 장사를 하고 싶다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어요. 근데 이제 제가 붕어빵 장사 어떻게 하는지 좀 알아보니까 허가 받아야 될 것도 많고 필요한 것도 엄청 많고 해가지고 사장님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도움을 받아서
어, 뭘 도와드릴까요?
<laughs> 감사해요.
근데 낯설지가 않네. 항상 티비에서 보다가 두 사람 다 이게
항상 아, <laughs> 아,
네.
영상에서는 항상 조금 더 크게 나와서.
아, 부하게 나와요? 아, 진짜요?
음,
응, 응.
<laughs> 실, 실물이 나와요?
아, 그
영상이 나와요?
어, 실물이 훨씬 나아요.
아, 진짜요? <laughs> 감사합니다.
저희 집 옆에 있는 카페에 있는 사장님이신데 제가 오래 전부터 알고 있던 자주 오는 카페고 더 도와주시겠다 해가지고 빌려주셨습니다. 어디가 좋을까요? 저희가
아, 난 제일 걱정이 지금 어떻게 보면 매장이 제일 비수기거든. 대도 없지, 춥지.
음.
근데 일단은 카페 최대한
지장이 안
그런 거는 신경 쓰지 말고.
시장이 안
<laughs>
어, 이게 렌탈한 거야?
네네,
네.
어,
렌탈했어요.
귀여운 붕어빵이네.
귀엽잖아.
열, 열
귀여운 붕어네.
네.
개씩.
음. 제가 봤을 때는 창가 쪽에서 사람들이 이렇게 보고 들어올 수 있도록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혹시 벽에다가 뭐 붙여도 돼요?
음, 음. 어, 뭐 다 붙여줘. 어,
<laughs>
니 하고 싶은 거 다 해라 그냥.
어, 하고 싶은 건 다 해.
여튼 뭐 이렇게 붕어빵을 하게 되었고요. 저희가 진짜 서울에서 솔직히 하고 싶었는데, 그리고 또 붕어빵 사실 포장마차에서 하는 게 최고잖아요. 근데 포장마차는 무조건 다 불법이래요. 이게 뭐 어떻게 제가 막 다 구청에 전화해보고 했는데 포장마차 불법이고, 그리고 이제 그 지하철역 근처에 컨테이너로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이제 그런 거는 이제 그 장애를 가지신 분들에게만 뭐 내어주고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절대 저희가 뭐 할 수 없는 그런 느낌이라서 되게 그래도 엄청 알아보고 결국엔 여기서 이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했습니다.
제가 진짜 붕어빵 타이쿤 진짜 나 붕어빵 잘 만들 자신 있어.
숟가락.
그리고 그거 붓 같은 거 이렇게 축축축 털어낼 거.
짤주머니하고 이런 것들도 어디 아, 이,
응.
아, 뭐 엄청 많. 어, 붓도 있으시네요?
이 일할지 모르겠는데 많어.
우와, 기름칠한 거.
<laughs> 아, 아
뭐 다 있어.
<gasps>
진짜요?
그래서 있, 있는 걸 쓰라고.
아, 다이소.
다이소.
일단은 뭘 사야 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다이소로 오잖아요?
응.
그러면 일단 한 바퀴를 무조건 돌아.
아, 오케이.
그러니까 하나하나 다 봐야 돼.
저는 창원 다이소는 좀 커가지고 그냥 좀 걷기 힘들 수도 있는데.
그래서 저는 이제 맨 꼭대기층부터 천천히 내려오는 거예요.
어, 오케이.
일단은
어? 나 물티슈 없는데. 잠깐. 두 개, 그리고 천 원이야, 천 원.
아니 잠깐만. <laughs> 아니, 아니 집에 필요한 걸 왜 지금 무겁게.
아, 아유.
그리고 우리 장갑, 셰프 장갑. 이거 사자 그냥.
응.
이런 거 필요하지 않을까?
뭐?
종이 호일 이런 거 필요 없을 것 같다.
왜? 어.
젓가락?
왜? <laughs> 아니, 아니, 왜, 왜? 그냥 물어보는 거잖아, 왜?
나도 모르겠어. 그래서 원래 이런 거를 좀 살라고 했는데 다 있어가지고.
응. 다 있다, 다 있다. 이건 진짜 살 필요 없어.
그러면 난 이런 게 필요해. 그 우리가 팥이랑 이제 그런 거를 꺼내둘 거 아니에요.
음.
그래서 이런 통 같은 거 하나 있으면 좋지 않을까.
어. 뭐, 몇 리터인데?
이거 괜찮지?
일 리터.
이거 괜찮죠? 어때?
음, 괜찮네.
귀엽죠?
음.
어, 이런 거 하나만 되지 않을까요?
자석이 붙는 블랙보드래.
좋아, 좋아. 빠라바라빠 빠라바라바라. 추워. 아니, 창문 이렇게 추워도 되는 거예요? 붕어빵은 추울 때 먹어야 되는 거 알죠?
그치.
그래가지고 이제 또 이렇게 하늘이 도왔네. 일단은 제가 생각했을 때 붕어 그런 느낌이 들어갔으면 좋겠어.
붕, 붕, 잰잰 붕어.
별로. 내가 붕어 같잖아. 붕어바리. 어때요? 붕어바리.
붕어바리? 음, 좀 유치한데?
왜?
붕어바리?
약간 대충 쓴 거긴 한데 약간 이런 느낌?
잘했는데?
짠. 이제 저희가 내일 오픈인데 오늘은 일단은 이런 잡다한 것들 좀 준비를 다 해두고 내일 정식으로 이제 오픈해서 이것저것 만들어보고 테스트해보고 그럴 생각입니다. 근데 사실 사람이 안 올 것 같긴 해요. <laughs> 아무도 올 것 같진 않지만 그래도 뭐 해보고 싶어가지고 재밌어가지고 하는 거니까 그쵸? 아이씨 망했다. 이거 안 하는 게 낫죠.
어.
끝! 짠! Not bad. 붕어바리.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붕어빵을 그려줄 건데요.
나름 나쁘지 않죠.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내일 가격을 정해가지고 가격을 쓸 예정입니다. 얼마 할지는 아직 못 정했어요. 비싸게는 안 팔 거예요. 왜냐면 한 번도 만들어 본 적이 없으니까. 처음이니까. 그리고 붕어빵을 음, 고구마 붕어빵, 슈크림, 팥 이렇게 세 개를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오늘은 이렇게 꾸미고 오픈 준비까지 완료하고 내일 아침에 이제 정식으로 오픈할 예정입니다. 그냥 아마 여기 카페 오시는 분들이 주된 손님이지 않을까 싶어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어, 추워. 친구가 갑자기 왔대. 서프라이즈로. <laughs> 그래서 열한 시 십육 분인데 지금 창원중앙역에 데리러 왔습니다.
와, 지금 니 만나러 여기까지 와?
저랑 다섯 살 때부터 친구야.
아, 약간 내랑 형제 느낌.
진짜 어릴 때부터 친구야. 아, 근데 감동이다 진짜. 붕어빵 한다고 어떻게 오냐? <laughs> 진짜 감동인데?
서프라이즈로 왔지?
아니, 케이크 뭐야?
아니.
내가 이렇게 왜요? 아니, 그리고 이거는 민고이님 거.
아니
아, 진짜요?
네.
뭐야, 뭐야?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은빈.
은빈 씨.
아니, 사실 제가 이제 이틀 뒤면은 생일이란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진짜 나 진짜 깜짝 아니, 야, 창원에서 생일 축하를 받을 줄.
내가 여기까지 왜 왔겠어.
감동. 야, 붕어빵 넌 공짜로 줄게.
아, 사장님 오늘 속 팡팡 쏘시네.
아닙니다.
감동이다.
제가 받은 게 더 많습니다.
아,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짠. <laughs> 세 명이 모였습니다. 이제 원래는 민고이 오빠가 이제 친구 집에서 자고 저는 이제 민고이 오빠 집에서 자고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또 친구가 마침 제 생일 깜짝 파티를 해준다 그래서 지금 다 같이 모였어요. 박수.
근데 이거 꾸미고 오냐고.
응. 에?
이것도 갖고 왔어.
뭐야? <laughs> 아니, 야 잠깐만.
뭐야?
파티에 진심인데 진짜?
아니, 근데 <laughs> 너무 귀엽지 않아?
뭐야? 어, 너무 귀여운데? 아니, 사실 이제 이 친구가 결혼을 해요, 이월에.
아, 진짜?
그래가지고 근데 또 결혼을 하고 호주로 바로 이민을 간단 말이에요.
아. 응. 아, 그러면 볼 시간이 얼마 없구나.
그러니까. 누가 봐도 오늘 생일.
이야. 진짜 감동.
그니까 울어야 되는 거야 지금? 근데 내가 미안해, 눈물이 많이 없어가지고 <laughs> 눈물 안 나온다.
오, 야. 인생 잘 살았다, 니.
그래요, 오빠 저 얼마나 잘 살았는데.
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재현이 <laughs> 축하합니다.
어?
너 진짜
야.
잠깐만.
너 유산소 운동 해야겠다.
진짜.
아, 잠시만. 생일 선물.
또?
뭐가 있어?
계속 있네?
에? 에?
선물, 선물.
뭔데 이게?
진짜?
어.
뭐야, 팔찌야 목걸이야?
둘 다 아니야.
귀걸이.
귀걸이.
어.
야, 나 오늘 귀걸이 안 하고 왔잖아.
안 하고 왔네?
짜, 짜고 온 거야 뭐야?
대박이다.
<laughs> 진짜.
대박이다. 아니 근데 재현이가 저 이거 목걸이도 선물해줬어요.
어. 진짜 너 소름 끼쳤던 게 내가 마침 귀걸이를 잃어버려서 한 짝을.
아, 그래?
그래가지고 안 하고 다니는 거야 지금.
아, 그랬어? 아, 근데
어. 진짜 너무 감동이다.
보자 보자.
어때요?
오!
아니 너가 피부가 또 하얘니까.
이거 세트다 세트.
그니까 아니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거랑 완전 세트 같아. 나 감동이야. 무슨 일이야.
어때?
아 진짜 대박이다. 너 쓰면서 막 너가 온 거 아니지?
어, 나 저, 적어놨어.
나 인생 잘 살았다 진짜. 고마워.
또.
일단 그 왼쪽부터 샴푸, 허브팩 꼭
네.
네.
쓰시고요.
응.
커튼 꼭 닫고 샤워해야 돼요. 이거 물 튀어나와요.
네.
그리고 여기 리모컨 이거 자, 이거 켜고
오케이 오케이. 어.
아오.
이제 끄고 잘 때 이렇게 탁탁 하면 됩니다.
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헤어드라이기 있고 수건 안에 있고 다 있고
네. 네.
Good.
컴, 컴퓨터 하시고 티비 하시고 어, 알았어.
네네. 감사합니다.
아, 바이. 우리만의 세상이다.
진짜 쉬자 이제.
뭐야?
아, 어, 깜짝.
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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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폰.
<laughs> 안 돼.
아, 여기 여기.
갑니다.
바이.
아, 저는 오늘 후배 집에서 자요. 좀 티마인가 갑니다.
바이.
감사합니다.
네, 잘 자고 내일
네.
네, 내일 봬요.
뵙시다. 네.
네. 여튼 이렇게 저희도 씻고 잠을 자보려고 합니다.
쉬자.
안녕.